안녕하세요. 학생회장입니다.
학생부회장입니다. <laughs>
니는 뭐예요?
나는 서기.
너네는
너 서기야? 응. 난 안증기 할게.
야, 봄이야. 신호 신호. 시작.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홍성공주쌤 생신 축하합니다.
야, 저기서
아, 일로 가겠다.
8월 25일에.
동시에.
동시에? 하나, 둘. 야, 뭘 이런 걸 우리 뭐 저기 촬영하는 거 아니었어? 영상 촬영?
하고 있잖아요.
<laughs>
선생님 자꾸 들어오실 거예요? <laughs> 왜 자꾸 들어오시는 거예요?
사실 지금은 8월 26일이고 제 생일은 어제 8월 25일이었는데 학생 아이들이 진짜 그 메시지만 보내고 아무것도 안 하길래 아 그냥 이렇게 지나가나 보다 했는데 이렇게 두 사람의 생일이 또 우리 두 사람을 축복하는 것처럼 이렇게 생일이 가까워가지고 오늘 이렇게 한 번 더 축하를 받는 이런 영광을 누립니다. 이 영광을 문규쌤께 돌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 제 덕인 것 같고요. 장난이고 그래도 공교롭게 또 이렇게 생일이 겹치다 보니까 함께 축하받을 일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준 친구들 아마 또 축제 때문에 많이 바쁠 텐데 많은 이벤트를 준비해줘서 너무 고맙고 2학기 때도 열심히 재밌게 즐겁게 어울렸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년에도 둘이 같이 축하를 받고 싶네요. 함께 해주실 거죠?
아우.
아, 우리 막내가 실수해서 그래, 실수해.
대표님 괜찮으세요? 자, 레디 액션.
3년 만에 저 배우님 살짝, 살짝 늦으셨거든요. <laughs> 약간의 정신. 아, 배우님 왜 그러세요?
아, 저 막내 관리 똑바로 안 하냐?
미안해요, 미안. 저 감동 아닌가. 3년 만에.
내가 잘못한 거예요?
아, 조명이 잘못했어요.
아니, 이분 누구예요?
대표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삼성전자에서 전자를 맡고 있는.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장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배우님 입장에 앉으세요. 자, 오실게요.
아, 내가 또 못 알아봤네.
자, 테이프.
난 축제야.
왜 보여주지?
아니야?
자, 배우님 같이 모니터, 벗지 마시고 같이 모니터링 해보실게요. 생각보다 잘 나오네. 네, 저 대표님. 대표님!
아, 저 대표.
저기요! 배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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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우님. 삼성회장 나와!
배우님 땀 나시면 안 되니까.
아, 잠시만요.
아, 배우님.
SODAM 회장 나와! 진짜. 태어나서 처음 너가
너무 중요한 역할이라 긴장이 되네요.
갖고 즐거운 아, 이번에 작년에 나무 주연상을 받으셨던데요.
좀 컨디션 조절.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무 트리요, 트리? 트리.
죄송. 아, 뭐라고? 이거 아니에요?
작년에 자작나무 역할이었는데 자작나무 역할하느라 힘들었는데 그래도 자작나무로 주연상 받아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아. 이거 아닌가?
축제가 꼭 즐거울걸.
좀 빨리 해주면 안 돼?
아니, 내가 얘 보내면 바로 하자 그랬어. 뭐하냐고.
당연한 얘기 같지만 1등을 꿈꾸네. 난 체육대회.
야, 이상해. 너네 왜 이래? 뭐야, 너는 뭐야?
조금 당연한 얘기 같지만 1등을 꿈꾸네. 난 체육대회.
이게 뭐야?
주는 연결돼 있어.
뭐 하는데? 뭐 하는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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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당연한 얘기 같지만
찰리 찰리, 우리 잘 할 수 있을까?
어떡해!
시작. 노래.
미안해. 나 뭐 말하는 건지 모르고 있었어.
나 방금 거 뭔가 비하인드 넣고 싶어.
최선 지금 제 얼굴도 개 무서움.
아, 진짜 이거는 호러다. 이것도 비하인드에서.
아니, 괜찮은 타이밍이.
어차피 근데. 아니야. 오케이. 맞아, 여기.
아니, 태어나서 처음으로 할 때 나가기까지 하는 거 아니야?
왜 자꾸 쓰다? 다시.
뭐야, 더 이상해졌네.
자.
아니.
자, 너가.
나만의 공주를 그려봐.
촬영 감독이 어때?